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들판 나왔어요. 와, 엉아들 요즘 시골은 모내기가 시작돼서 엄청나게 바쁘시네요. 다들. 밭은 진작에 갈아엎어서 농작물들이 그득하고요. 논 갈아서 지금 모를 심고 있는데 지금 이 5월 달에 논밭을 다 갈아엎었기 때문에 들나물 생활이 조금 지장은 주죠. 3, 4월에 참 행복했죠? <laughs> 그렇지만 이 5월에도 들나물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이 5월 달에 들나물들의 모습은 어떻게 변해 있는지 엉아들께 보여드리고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보여드릴 건데 몇 가지만 보여드릴 거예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몇 가지 오늘 보여드릴게요. 이제 들나물들이 밭이나 논의 주변에는 안 돼요. 농약 풀약을 하도 쳐가지고 어디서 채취를 해야 되냐면요. 자, 이런 개천변이나 조그만 야산 밑에 그런 데를 보시면 좋아요. 제가 들나물 채취한다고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옛날엔 몰랐는데 지금은 논밭 주변에 뚝에 제초제들을 엄청나게 뿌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논 주변, 밭 주변에는 농사일 시작되면 아예 쳐다도 안 봐요. 왜냐하면 못 먹죠. 제초제 뿌린 곳에서는 먹을 수 없어요. 와, 지금 저기 트랙터가 논 갈고 있네요. 이제 다 뭐가 벌써 심어진 데도 있어. 근데 지금 트랙터가 논을 갈고 저렇게 물을 받아요. 시골은 그래요, 상황이. 여기 좀 보세요, 형아들. 여기 개천변이거든요. 세상에, 이거 뭔지 아셔요? 이 앞에? <laughs> 이거 다 아카시꽃인데, 예전에는 여기 아카시나무가 없었어요. 근데 이 개천변에 와, 어떻게 1, 2년 사이에 이렇게 세상에 성장을 할까요? 이 아카시나무가 엄청 골치 아픈 나무예요, 이거. 와, 꽃이 예쁘긴 하네요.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아카시꽃이 많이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영아들 아직 아카시꽃이 주변에 있으시다고 하면 아카시꽃 채취에다가 아카시꽃전 튀김 맛보세요. 1년에 한 번 먹는 거거든요.
Always listen to your heart. Make your thoughts a work of art. Climb a mountain if you like, but come back down with more than pride. These things I wish for you.
Anything for you. Anything for you. Anything for you. You, you.
미쳐. 왜 들판만 나오면 벌들이 나를 이렇게 좋아할까? <laughs> 어떡해. 꼼짝을 못하겠네. 미쳐. 야, 나 먹을 거 없어, 진짜. 아, 왜 그래. 아, 들에만 나오면 왜 이렇게 꿀벌들이 대드는지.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갔나? 계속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어떡해. 와, 진짜 꿀벌과의 전쟁이네요. 아, 왜 이렇게 꿀벌들이 날 좋아하는 거야. 아우. 시작해야 되는데. <laughs> 시작해야 되는데. 막 다 까먹은 것 같아. <laughs> 엉아들, 제일 궁금한 게 혹시 가시상추 아니에요? 가시상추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가시상추 찾았어요. 세상에. 어우, 꽃대가 벌써 이렇게 실하게 굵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요 곁순도 엄청 발달해 있죠? 그래서 여기 위에를 잘라 드시라는 거예요. 그래야 곁순이 더 발달하거든요. 이거 요즘에 아직 연하거든요. 요거 뜯어다가 고기 드실 때 쌈으로 활용하시고요. 샐러드 너무 좋죠. 아, 이거 살짝 겉절여서 먹으면 또 쌉쌀하지만 맛있어요. 그리고 이 시점에 여기 딱 잘라다가 장아찌 담그면 너무 좋아요. 그 간장에 장아찌 담갔다가 들기름에 쪄 먹으면 진짜 밥도둑이거든요. 제가 지금 장아찌를 담그고 싶은데 가시상추 군락지를 발견을 못했어요. 제가 발견하는 대로 가시상추 장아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작년에 해둔 가시상추 장아찌 있거든요. 요리 한번 해볼게요. 기다리세요. 가시상추 그리고 많이 활용하세요.
이야, 방가지똥이다. 방가지똥 많은데요? <laughs> 이 방가지똥은 봄부터 가을까지 먹을 수 있어요. 희한하게 방가지똥은 계속 발화가 돼서 새순이 나오고 꽃이 피고 반복이 되더라고요. 봄, 여름, 가을 동안에 계속 그래요. 그래서 세 계절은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겨울에는 날씨가 추워지면 얼어서 죽더라고요. 와, 이 방가지똥 요즘 너무 좋아. 이거 갖다가 겉절이 먹고 싶네요. 겉절이 해 드셔도 되고 데쳐서 나물무침도 좋고요. 된장국도 좀 쌉쌀하지만 활용할 수 있어요. 와, 방가지똥 많다. 와, 옆에 이거 어머, 왕고들빼기도 이제 막 나오네요. 이거 왕고들빼기가 가상추보다는 좀 늦거든요. 그래서 가상추가 꽃이 핀 다음에도 왕고들빼기는 좋아요. 비슷하긴 한데 그 시점이 다르죠. 왕고들빼기는 늦가을까지도 먹을 수 있어요. 지금부터. 이른 봄에는 뿌리를 뽑아서 같이 먹었지만 지금 이제 좀만 크면 잎사귀를 먹는 거죠. 아, 지금도 너무 좋네요. 연하고. 왕고들빼기도 찾아보세요. 활용 방법은 아시죠? 생으로 뭐 겉절이, 샐러드, 쌈으로 활용하고, 아, 너무 좋아요. 찾아보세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세상에. <gasps> 엉겅퀴예요. 큰 엉겅퀴. 엉겅퀴 종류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 중에 하나인 큰 엉겅퀴예요, 얘는. 와, 대단해. 이거 진짜 음식으로 활용할 방법들이 그렇게 생각은 나지 않지만 연구를 해야죠, 연구를. 지난번에 엉겅퀴로 카레라이스도 해 먹었고요. 또 닭백숙 할 때 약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이 엉겅퀴 뜯어다가 녹즙 좋아요. 녹즙. 와, 녹즙 활용하실 때는 안에 새로 나오는 그 부분 말고 겉잎 부분 뜯어다가 매일 조금씩 녹즙으로 활용하시면 건강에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와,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엉겅퀴 군락이었어. 이야, 엄청나네요. 엉겅퀴가 조금 자라면 발효액 담글 거예요. 꽃피기 직전에 해야 약성이 좋다고 해서 어느 정도 개체가 크기를 기다리는데 지금 어린 개체를 뜯어다가 발효액을 담그면 양이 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개체가 클 때를 기다렸다가 뜯어다가 발효액을 담그려고요. 엉겅퀴 발효액이 진짜 좋더라고요. 먹어보니까 다른 들나물에 비해서 엉겅퀴 발효액이 깔끔한 맛이 났어요. 물론 약성도 좋지만요.
자, 엉아들 다음 들나물은 개망초예요. 이 개망초나물은 지금 시점에 이렇게 연한 부분 끊어다가 살짝 데쳐서 묵나물 만드세요. 그러면 나중에 나물 밥도 하고 나물 볶음도 해 드실 수 있거든요. 묵나물 볶음. 아, 진짜 최고예요. 취나물, 고급나물들 다 제끼고 저는 이게 1번 맛있더라고요. 진짜. 지금 시점에 만드세요. 이 5월달 내내 이 개망초 지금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옆에는 망초나물이 있죠. 개망초에 비해 망초가 좀 시기가 늦어요. 그래서 망초는 천천히 묵나물 만드셔도 되는데 지금 이렇게 크게 자란 데 있으면 만드셔도 되겠지만 조금 더 있어서 5월 말 6월 초 이렇게 되면 아마 이 망초가 엄청나게 풍성해질 거예요. 그때 만드는 게 좋죠. 어릴 때 채취하러 다니는 것보다 좀 개체가 큰 다음에 채취하면 금방 채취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망초나물은 좀 기다려 주시고요. 지금 개망초나물 굉장히 좋아요. 한 번에 이렇게 싹 잡아뜯으면 되잖아요. <laughs> 이거 묵나물 꼭 만들어 놓으세요. 자, 다음 나물은 명아주나물이에요. 명아주가 지금 들판에 엄청나게 많아요. 이 명아주나물 뜯어다가 된장국 활용하시고요. 제가 보여드렸죠? 장떡, 고추장 장떡, 된장 장떡 맛있어요. <laughs> 그리고 데쳐서 나물무침 하시면 되고요. 요 명아주는 뒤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 가루가 묻어 있는데 요게 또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대요. 그러니까 민감하신 분들은 장갑 끼시고 세척할 때도 고무장갑 끼시고 데치면서 헹구면 거진 다 없어지거든요. 이 흰 가루. 그러니까 안전하게 나물로 만들어서 드셨으면 좋겠어요. 맛은 기가 막히죠. 하지만 알러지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드시면 돼요. 이게 데치고 세척 과정에서 이 흰 가루가 거의 없어지거든요. 활용해 보세요. 자, 다음 보여드릴 나물은 쇠별꽃이에요. 별꽃나물과 좀 달라요. 쇠별꽃은 이파리가 좀 크거든요. 5월, 6월 동안에는 이 쇠별꽃이 아주 많더라고요. 이게 쇠별꽃도 이렇게 채취에다가 생으로 겉절이해 드셔도 되고요. 된장국 활용해 보세요. 너무 좋아요. 3, 4월에 별꽃이 많이 보였다고 하면 5월달, 6월달 동안에는 이 쇠별꽃이 참 많더라고요. 활용해 보세요. 그 다음에 엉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나물, 요 환삼덩굴이거든요. 이거 환삼덩굴 지금 시점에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줄기에 가시가 아주 이렇게 무섭게 있거든요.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를 이렇게, 아우 진짜 어우 대단해.
근데 이 환삼덩굴 요 연한 부분과 요 이파리 부분 있잖아요. 요런 거 채취에다가 녹즙 활용하셔도 좋고요. 이거 데쳐서 나물 볶음 좋고요. 가루내서 또 음식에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 환삼덩굴 진짜 맛있어요, 영아들. 제가 다 보여드린 거잖아요. 아마도 여름 내내 지금부터 활용할 수 있어요. 환삼덩굴 버리지 마시고, 아, 나중에 이 이파리 잘라다가 장아찌도 담그셔도 좋아요. 환삼덩굴 찾아보세요. 찾기보다는 그냥 나가면 보이는 게 환삼덩굴 아닌가요? <laughs> 아, 진짜. 와, 여긴 더 연해. 세상에. 와. 야, 잡초인데 진짜 잡초 중에 잡초인데 이거를 다 먹어서 없앨 수 있으면 좋죠. 자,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나물은 바로 이 뽕잎이에요. 이 뽕잎이 지금 요 굉장히 연하잖아요. 요런데 또 끊어다가 나물볶음 최고예요. 진짜 맛있죠. 와, 이 뽕잎은요, 5월에도 지금 좋지만 6월달, 7월달, 8월달 거의 가을까지 먹을 수 있는 나물이에요. 봄에만 잠깐 먹는 나물이 아니에요. 계속 연한 순이 나오기 때문에 또 이 부분을 이렇게 꺾어주면 곁순이 엄청나게 발달하거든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뜯어다가 나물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지역에 많은 데가 있으면 묵나물도 좋죠. 와, 너무 좋다. 이거 뜯어가고 싶다. 어머나 세상에. 아우, 그냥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좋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 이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단풍잎 돼지풀이 벌써 이렇게 컸네요. 세상에. 요거 지금 채취에다가 나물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뭐 나물 무침, 볶음 다 좋은데, 와, 좀 어렸을 때 발견했으면 좋았을걸. 이 단풍잎 돼지풀이 생태 교란종인데 요것도 나물 맛있어요. 어릴 때 먹으면. 야, 좀 커서 아쉽긴 하다. 요거 이런 건 뽑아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퍼지면 안 되거든요. 아, 하지만 저거 나물로 활용했을 때 진짜 맛있었어요. 영아들 보이면은 다 뜯어다가 나물 활용하세요. <laughs> 자, 다음 소개시켜드릴 들나물은 달개비예요. 닭의장풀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생으로 먹을 수 있어요. 생으로 겉절이해서 드시고요. 된장국 끓여서 먹을 수 있거든요. 비빔국수 하실 때 활용하셔도 좋아요. 달개비 이제 시작이에요. 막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보이시면 활용해서 음식 한번 해보세요. 달개비였어요. 자, 다음 소개할 나물은 우슬이에요. 지금 들판에 나가시면 우슬 개체가 많이 보이거든요. 이거 데쳐서 나물 무침, 나물 볶음 맛있어요. 그리고 된장국 다 활용할 수 있거든요.
관절에 좋다고 하니 활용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우슬은 지금 이렇게 막 나오죠? 여름 내내도 먹을 수 있어요. 5월부터 쭉 채취에다가 맛보시길 바래요. 다음 보여드릴 나물은 이 가막사리예요. 가막사리가 나오기 시작을 했네요. 아, 이미 나왔어. 이렇게 가막사리 개체가 커졌을 줄이야, 세상에. 요 가막사리 요거 있잖아요. 미나리 향 나요, 엉아들. 이거 데쳐서 나물 무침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향이 좋고 나물 맛이 기가 막히거든요. 와, 가막사리가 벌써 이렇게 나오고 있었어요. 사실 이것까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가막사리를 먼저 번에 다니면서 봤거든요. 야, 가막사리가 물가 주변에 많다 하더니 진짜 여기 많네요. 와, 진짜 많다. 다 가막사리야, 세상에. 이 가막사리랑 도깨비 바늘이라는 풀이 있어요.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맛과 그 향은 다 달라요. 진짜 비슷하게 생겼는데, 물 깨끗해. 왜? 와, 여기 물 깨끗하다 진짜. 어들, 요거 혹시 이거 먹는 그 다슬기 아닌가요, 이거? 신기해. 물이 깨끗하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디 도망갔어. 와, 이거 봐. 세상에 물 깨끗하다는 거야, 여기. 와, <laughs> 신기하다. 세상에. 와, 가막사리 진짜 많아. <gasps> 웬일이야, 세상에. 제가 물로 들어왔는데, 오, 대단해. 엉겅퀴. 와, 엉겅퀴가 들판에도 이렇게 있어요. 찾아보면. 이야. 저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엉아들, 지금 5월에 들나물 몇 가지 안 보여드렸어요. 그치만 들판에서 흔하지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나물만 보여드린 거거든요. 5월달 동안에 활용 잘하고 계세요. 제가 6월달 되면 또 나물 보여드릴 건데, 엉아들, 이런 들나물들이 3, 4월에만 먹는 거 아니에요. 5월달 1년 내내 먹을 수 있죠. 그치만 그 시기별로 이제 그 모습이 다를 뿐이죠. 맛도 다르고요. 그걸 계속 보여드릴 거니까 들나물 생활은 끝나지 않아요, 엉아들. 계속 쭉 이어져요. <laughs> 들나물 버리지 마세요. 활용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